그게 처음 그 어, 전제가 신은 우주 만물의 창조주라는 그 전제가 어, 그게 어, 뭐 확고부동한 전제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걸 증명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신이 이 세상을 만들었다 하는 것은 기독교의 하나의 교리지, 그것이 일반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그 확고부동한 진리 자체가 아니니까 그걸 증명할 필요도 없는 거고. 예.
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다라고?
모르죠. 그거는 신비예요. 그 신비적인 것을 신비로 남겨줘야지, 인간이 이렇게 뭐 저렇게 해가지고 확정, 에, 나는 확실히 안다. 이거는 에, 인간의 오만이에요. 그래서. 예.